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 직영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벤츠 GLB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시공할 내용은 휀다방음과 도어방음 이렇게 시공해 줄 거고요. 그러면 시공 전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영상으로 가시죠.
벤츠 GLB 휀다 커버를 탈거한 휀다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bedner가 싸져 있거나 한 거는 없고 그냥 철판으로 되어 있고요. 프론트 휀다 역시도 그냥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스펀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곳을 저희가 직접 제작한 방진 매트로 꼼꼼하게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후 영상으로 뵐게요. 벤츠 GLB 휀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꼼꼼하게 작업해 줬고요. 프론트 휀다 역시도 꼼꼼하게 작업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츠 GLB 휀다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벤츠 GLB 휠커버를 탈거한 휠커버 모습입니다. 리어 휠커버는 전체가 부직포로 되어 있고요. 프론트 휠커버는 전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기본적인 방음 작업은 되어 있지 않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 저희 D3 등급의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GLB 휠커버 시공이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D3 등급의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츠 GLB 휠커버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벤츠 GLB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이고요. 보시면 다른 벤츠와 똑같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Front door 역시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이곳을 저희가 직접 제작한 방지 매트로 꼼꼼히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벤츠 GLB 도어 패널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라스틱 부분은 꼼꼼히 작업해 줬고요. 그리고 front door 역시도 꼼꼼히 다 작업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츠 GLB 도어 패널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벤츠 GLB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trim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순정 방음은 전혀 되어 있지 않고요. 이제 이 안쪽에 저희 D3 등급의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를 사용해서 방음 시공을 꼼꼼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벤츠 GLB 도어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 D3 등급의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츠 GLB 도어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